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이에요. 정말 뜨거운 화요일인데요. 오늘이 초복이래요. 여러분 오늘 삼계탕 드실 준비 되셨나요? 삼계탕 준비가 안 되셨다면 치킨이라도 뜯으시면 좋은데 오늘 같은 날엔 진짜 치킨집이 불이 나더라고요. 빨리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해다육에 왔는데 그동안에 해다육 사장님이요, 코로나가 걸리셔가지고 일주일 동안 쉬셨어요. 그래서 일주일 쉬고 제가 다시 이렇게 돌아왔는데 영상 촬영한다고 일주일 쉬고 영상 촬영하는데 아주 고생을 많이 하셨나 봐요. 그래서 코로나가 걸리셔가지고 고생 좀 많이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오랜만에 해다육을 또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새로운 아이들 20% 할인해 드릴 거고요. 또 나머지 아이들은 제 마음대로 또 여름이다 보니까 제가 더 착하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라피네가 왔습니다. 라피네가 핑크색으로 물든 아이예요. 얘가 진짜 예쁘게 물드는데, 자, 여기 지금 진한 핑크색 보이세요? 요렇게 물들어요. 제가 이 아이는 물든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2도 이상으로 되어 있고요. 자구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2도 이상으로 풍성한 이제 군생이 될 겁니다. 12cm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지금은 푸릇푸릇해요. 지금 여름이라 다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예쁘게 물든 아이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데려가셔서 이제 가을에 물들여 놓으면 이 아이가 얼마나 예쁘게 물드는지는 여러분이 금방 아실 겁니다. 15,000원에 보내드려요. 12,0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됩니다. 이 아이 물든 모습을 보시면 안 데려가시면 큰일 날 거예요. 진짜 예쁘게 물드는 아주 예쁜 아이기 때문에 여러분 꼭 데려가셔서 한번 가을에 잘 키워보세요. 자, 여기 나비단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나비단이요, 프릴을 가지고 있으면서 여기서 지금 목도리를 둘러가면서 자구를 아주 풍성하게 내어주고 있어요. 15cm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는 아이인데 핑크색으로 물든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초록초록하죠. 이렇게 프릴 있는 아이들이 붉은색이나 핑크색으로 물들면 진짜 예쁘잖아요. 그래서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아주었기 때문에 얘만 이렇게 달아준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또 이렇게 풍성한 자구를 많이 내어주고 있습니다. 가을에 물이 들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프릴이 얼마나 멋지냐고요. 이런 프릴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좀 있잖아요. 근데 얘를 25,000원에 보내드리니까요. 20,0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돼요. 이런 아이들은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보내드릴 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얼른 득템하세요, 여러분. 여기 토즈 철화라는 아이가 있어요. 에오니엄 쪽이기 때문에요. 이 아이가 이제 빨간색 라인을 그려주는 아이예요. 라인만. 그러면서 초록색으로 그냥 이렇게 물드는 아이인데 철화를 가지고 왔으면서 큰 얼굴이에요. 18cm 화분에 심겨져 있을 정도로 큰 얼굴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아주 특이하게 철화로 엮여져 있습니다. 얘가 가격이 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40,000원이에요, 여러분. 자, 이런 에오니엄 쑥가는 여름에 그냥 가만히 놔두시면 돼요. 그리고 가을에 물을 주시기 시작하면 되거든요. 물만 안 주시고 가만히 놔두면 되는데 이런 철화는 전 처음 봤어요. 토즈 철화 여러분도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큰 얼굴로 해서 보내드립니다. 40,000원이니까요. 32,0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멋진 아이예요. 여기 원종 패러독스 철화가 있어요. 철화가 아주 잘 엮여져 있죠. 얘도 빨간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원종자가 들어갔으니까 그냥 원종자 안 들어간 아이보다 입장이 좀 넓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붉게 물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묵은둥이 아이예요. 꿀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좀 보세요.
그러면서 12cm 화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 지금은 물이 안 들었지만 이런 아이들이 이제 철화가 빨리 물든다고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새빨갛게 물들면 얼마나 예쁠까요? 튼실한 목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건강하게 잘 자랄 아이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는 12,000원에 보내드려요. 그러면 9,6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돼요. 풍성한 아이기 때문에 여러분 데려가셔서 물든 모습을 보시면 분명히 힐링이 되실 거예요. 여기 로즈베어가 있어요. 로즈베어에서 빌 게이츠를 만들어냈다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얘가 큰 얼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처음 봤을 때 얘 빌 게이츠랑 너무 많이 닮았다, 빌 게이츠인 줄 알았어요. 보톡스를 맞은 것처럼 아니면 보조개가 들어간 것처럼 아주 특이하게 생겼으면서 입장이 통통합니다. 얘도 붉게 물들어요. 묵은둥이에요. 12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로즈베어 군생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외도에도 아주 통통한 얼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진짜 예쁜 아이인데 이렇게 군생은 저는 처음 봤어요. 로즈베어 군생입니다. 얘를 12,000원에 보내드리니 얘도 9,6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돼요. 아주 건강한 군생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지금 이 계절에 다육이가 가장 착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요런 아이들 데려가셔서 잘 키우시면 진짜 득템이세요. 가을 되면 아, 참 잘 데려왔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로즈베어도 한번 키워보세요. 입장 통통해가지고 진짜 귀염귀염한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를 9,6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여기 버날란스가 있어요. 버날란스는 언니분들이 참 좋아하는 아이예요. 이렇게 지금 목대를 가지고 있으면서 자구로도 많이 내어주고 있고 잎꽂이도 잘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십니다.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죠. 목대가 튼실한 아주 건강한 아이예요. 그런데 얘는 아주 가격이 착한 아이입니다. 이 버날란스를 지금 얼마에 드리냐면 8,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목대가 아주 튼실한데요. 자, 이런 거는 잎꽂이 진짜 잘 돼요. 아실 거예요. 이렇게 생긴 아이. 하지만 많은 분들이 언니분들이 진짜 좋아하는 아이로 아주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는 아이, 그리고 금방 풍성한 군생을 만들 수 있는 버날란스를 8,000원에 보내드려요. 그러면 6,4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6,400원에 계산하셔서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드릴 때요. 요거 한 두 포트 정도 합식하셔도 더 풍성하게 키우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 월시어 철화가 있습니다. 월시어 철화는요, 큰 사이즈예요. 16cm를 가득 채우고 있어요. 요새 철화가 핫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얘는 약간 초콜릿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월시어 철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 쌩얼 있고요. 철화가 잘 엮여져 있습니다. 와, 이렇게 그냥 가득 채우고 있고 얘도 보세요. 전부 다 가득 채우고 있어요. 한 아이만 그런 게 아니라 전부 다 풍성하게 쌩얼로 지금 풀리고 있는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 얘는 많이 풀렸어요. 거의가 쌩얼이에요. 요렇게. 어머 세상에, 얘도 그렇고 요렇게 지금 풀리고 있다 그러면 얘네들도 이제 풀릴 텐데 여기 지금 풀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전부 다 풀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풀렸다가 물이 들면은 얼마나 예쁠까요? 가격은 4만원이니 32,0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여기 춥수철화가 있어요. 춥수철화가 18cm를 가득 채우고 넘치고 있습니다. 세상에 얘는 지금 16cm인데 얘는 18cm를 차고 넘치고 있기 때문에 얘가 20cm도 넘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지금은 이렇게 진한 초록색이잖아요. 안구정화 내듯이 아주 진한 초록색인데 물든 모습을 보시면 이제 가을에 빨간색으로 물들고 가을에는 초록색이에요. 다져진 아이기 때문에 붉은색이 보이잖아요. 묵은둥입니다.
세상에 요거 이제 가을 되자마자 아주 새빨갛게 물들 텐데요. 크고 아주 풍성한 아이로 가격 3만원이면 너무 착하네요. 3만원이니까 24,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24,000원에 절대 못 데려가십니다. 제가 많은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렸지만 얘네들이요 6만원 이상이에요. 이렇게 풍성하면은 지금 많이 착해져가지고 뭐 4만원, 5만원, 6만원 이렇게 하긴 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아주 건강한 아이를 24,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으니 지금 놓치지 마시고 얼른 데려가세요. 얘는 수량이 많지는 않아요. 자, 요새 아주 핫한 먼로 철화가 있습니다. 지퍼식으로 아주 그냥 잘 엮여져 있는 것 좀 보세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쌩얼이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쌩얼 있는 걸 또 많이 좋아하시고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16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사이즈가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그런데 얘를 6만원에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얘를 48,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가격이 있다는 거 아실 텐데요. 요렇게 진짜 세상에 엄청 똘똘하게 잘생겼네요. 근데 얘는요 이렇게 한 줄로 되어 있잖아요. 얘는 또 특이하게 여기 잎장이 나와가지고 요렇게 갈라졌어요. 그리고 여기 쌩얼 하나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갈라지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이제 크게 키운 다음에 여름에 먼로철화가 잘 큰다고 했잖아요. 키운 다음에 이제 가을에 달구시고 핑크색으로 물드는데 얘는 계속 큰 대품으로 키워주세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 먼로철화를 많이 찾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보내드릴 때 데려가세요. 48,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살로철화가 아주 가격이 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 지금은 빨갛게 물들지 않죠. 여름이니까 얘도 성장하기 때문에. 하지만 가을에는 전체적으로 아주 새빨갛게 물들기 때문에 진짜 멋진 아이예요. 철화가 더 빨리 물든다고 하니까 쌩얼보다 더 빨리 물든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사이즈는 14cm를 차고 넘치고 있기 때문에 얘가 15cm 정도 되는데요. 이 아이를 5만원에 보내드려요. 4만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됩니다. 얘도 지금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여기 먼로철화가 또 있어요. 얘는 2만원에 판매하는 아이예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2만원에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얘를 16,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거든요. 요거 좀 많이 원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 이렇게 먼로철화가 많은 분들에게 핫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내드릴 때 착한 아이들이 있으면 많은 분들이 막 50개 이렇게 데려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얘를 16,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20% 할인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셔서 한번 잘 키워보세요. 여름에 큰다고 하니까 데려가셔서 큰 사이즈 화분에다가 심어놓고 키우시면 되는데요. 얘를 뿌리 다 털지 말고요. 흙 털지 말고 그냥 큰 화분에다가 옮겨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주 크게 잘 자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뿌리 다 털어내면은 얘가 여름에 약간 그 몸살을 앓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대로 흙까지 큰 화분에다가 심어주시면 밭에 심어놓은 것처럼 그렇게 잘 자랄 거예요. 먼로철화 작은 사이즈를 원하신다면 이 아이를 2만원에 보내드리니까 16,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여기 대비철화가 아주 멋진 아이가 있습니다. 보라색으로 물드는 아이죠. 자, 철화가 얼마나 잘 엮여져 있냐고요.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쌩얼로 풀리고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여기 쌩얼도 다 나와 있어요.
여러분 그냥 쌩얼보다 이렇게 철화보다 그냥 철화만 있는 아이들보다 쌩얼이 좀 있는 아이들을 많이들 원하시잖아요. 얘는 밝은 보라색으로 물드는 아이인데 12cm 화분을 넘치고 있기 때문에 얘가 15cm 정도는 되어 보입니다. 아주 풍성한 아이, 가을에 물들어야 진짜 예쁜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는 2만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25,000원에 보내드리니까 2만원에 계산하셔서 데려가시면 됩니다. 오, 여기 큰 사이즈 줄리아 철화가 있어요. 얘도 여름에는요 이렇게 초록초록하지만 가을 되면 정열적인 붉은색으로 물들기 때문에 언니분들이 참 좋아하는 아이인데 12cm를 차고 넘치고 있으면서 이렇게 한몸군생이에요. 자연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주 풍성한 아이입니다. 얘를 얼마에 드린 줄 아세요, 여러분? 와, 대박이에요. 얘 6,000원이에요. 말도 안 되죠. 6,000원에 지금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데려가셔서 가을에 물드는 모습을 보시면 진짜 잘 데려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으시기 때문에 지금 데려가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6,000원에 보내드리는데요. 6,000원이면 4,800원에 계산하셔서 데려가시는 거잖아요. 얘 좀 보세요. 밥이 얼마나 많은지 아주 풍성하고 큰 사이즈를 6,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아이는 어떻게 물드는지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 여기 핑크 백봉이 있어요. 핑크 백봉은요, 백봉하고 조금 달라요. 약간 비슷한 모습도 있기는 하지만 얘가 약간 이렇게 잎장이 넓으면서 백봉도 잎장이 넓잖아요. 근데 진짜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주 예쁜 아이예요. 백봉은 잎장이 단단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얘는 단단하진 않아요. 이렇게 약간 풀이를 가지고 있는 아주 멋진 아이인데 길다란 잎장을 가지고 있는 게 또 특이하죠. 그러면서 자구를 밑에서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큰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이 아이 물든 모습은 제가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2만원에 보내드리기 때문에 16,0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되는데 물들었을 때는 백봉의 그 핑크색보다 더 예쁘기 때문에 핑크 백봉을 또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이렇게 보내드릴 때 데려가세요. 지금 이렇게 지금 자구는 밑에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블루엘프가 5,000원이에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5,000원에 보내드려요. 4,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지금 데려가세요. 지금. 안 이뻐도 지금 착하게 데려가셔서 여러분이 가을에 그냥 달달 달구시면 돼요. 밥이 얼마나 많냐고요. 블루엘프가 원래 가격은 좀 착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사이즈면은 가격이 좀 있을 텐데요. 자, 이 아이를 5,000원에 드리니까 4,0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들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 플로레센스가 있어요. 플로레센스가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풍성합니다. 자, 전부 다 자연군생이에요. 그러면서 노란빛이 올라오고 있는 아주 예쁜 아이죠. 자, 여러분 이렇게 얘가 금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핑크색도 올라오고 노란색도 올라오는데 자연군생으로 풍성한 아이인데, 자, 이 아이는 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8,000원에 드리면 6,200원에, 6,400원에 데려가시는 거잖아요. 8,000원에 드리니까 6,400원에 계산하셔서 지금 예뻐요. 얘도 동형종이기 때문에 지금 여름에 재워주셔야 되는데 그냥 착하게 드리니까 데려가셔서 그냥 요대로 놔두시면 돼요. 얘는 분갈이 하시지도 마시고 그냥 놔두셨다가 가을에 분갈이 하시면서 깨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득템이세요. 8,000원에 데려가셔서 6,400원에 계산하세요. 자, 지금 먼로가 핫하고 있는데요. 먼로보다 더 예쁘게 물드는 아이가 아리엘이에요. 아리엘이 지금 12cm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얼큰이로 보내드립니다.
얘가 어떻게 물드는지 제가 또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먼로가 물이 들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얘도 먼로가거든요. 먼로가 스타마크하고 아리엘하고 먼로하고 다 같은 사촌지간이거든요. 근데 얘가 물들었을 때 정말 예뻐요. 스타마크는 빨갛게 물들잖아요. 얘는 아주 진한 핑크색으로 물드는 너무너무 예쁜 아이인데 아리엘 철화는 가격이 좀 있습니다. 근데 얘는 생얼로 아주 큰 얼굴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요런 거 데려가셔서 이제 재테크 하세요. 그러니까 keeping장에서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 요런 거는 꼭 데려가셔서 몇 개 지금 보험 드셔가지고 8,000원에 보내드리니까 얘도 6,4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요런 거 보험 드세요. 여러분 아셨죠? 꼭 데려가세요. 보내드릴 때. 자, 이제부터는 제 마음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홍매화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사장님께서 많이 가져왔어요. 지난번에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을 때 많은 분들이 데려가셨는데요. 또 많이 데려와가지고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많이 데려오셔가지고 이렇게 많이 있는데, 여러분 요거는 지금 얘도 보내드릴 때 데려가세요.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아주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는 홍매화인데 물들면 다홍색으로 물드는 거 아시잖아요. 건강하게 아주 잘 키웠어요. 얘를 15,000원에 보내드렸는데요. 오늘 제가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퍼센트 할인이다라는 말씀을 안 드리고요. 그냥 10,000원에 드릴 테니까 여러분 데려가셔서 가을에 이 아이 물드는 모습으로 힐링하시면 됩니다. 홍매화 기다리셨던 분들 얼른 데려가세요. 착하게 드릴 때요. 자, 여기 프리즘이 있어요. 프리즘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여기서 프리즘 데려갔는데 물든 모습 제가 첨부해서 보여드렸잖아요. 진짜 진짜 예쁘게 물드는 아이. 이 아이는 안 데려가시면 진짜 여러분 후회하세요. 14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요. 얘 지금 별로 안 예뻐 보이지만요. 물이 환상적으로 예쁘게 물드는 아이라서 저는 여기서 보자마자 데려갔거든요. 이렇게 보내드릴 때 여러분 데려가세요. 자, 이 아이를 15,000원에 보내드렸는데 제가 오늘만이에요. 오늘만 10,000원에 드립니다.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이 아이 물든 모습은 제가 또 첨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10,000원에 드릴 때 놓치지 마시고 한 번도 빠짐없이 다 데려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 아도데스가 있어요. 아도데스 찾으시는 분들도 많으시다고 해요. 동용종이라서 이렇게 오므리고 있어갖고 알사탕 같잖아요. 이렇게 알사탕으로 물들면서 풍성한데요. 얘는 또 합식하는 게 좋아요. 10,000원에 보내드렸던 아이예요. 근데 오늘 제가 여러분께 6,000원에 보내드릴 테니까 요거를요, 한 포트 말고 두세 포트 합식해가지고 놔둬보세요. 여름에는 알사탕으로 오므리고 있다가 또 겨울에 얘가 활짝 피면 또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여러분. 얘가 12cm 포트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작은 얼굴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이렇게 착하게 보내드릴 곳도 없는데, 자, 얘를 합식해가지고 두 포트만 합식해도 될 것 같아요. 자, 10,000원짜리입니다. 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로사로아 금인데요. 로사로아가 아니고 로사로아 금이에요. 로사로아가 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입장이 변이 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큰 사이즈 가격에 거했었잖아요. 거기다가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원래 15만원에 판매하던 아이입니다. 근데 오늘만 제가 이 아이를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요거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대품 사이즈 이제 많이 없다고 했잖아요. 많은 분들이 데려가셔가지고 얘는 더 큰 사이즈가 있는데, 오, 얘는 가격이 더 있을 것 같은데, 아, 요렇게 좀 작은 사이즈는 15만원에서 10만원에 드릴 거고요. 얘는 20만원인데요. 20만원인데 제가 요 아이는 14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사이즈, 더 큰 사이즈로 해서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더 큰 사이즈를 원하신다 하시면 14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요렇게 조금 그래도 중간 사이즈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목대는 아주 튼실합니다. 여기 꿀벅지 좀 보세요. 이렇게 꿀벅지를 가지고 있는 로사로와 금 15만원짜리는 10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로조가 큰 군생이 딱 하나가 있어요. 이 아이를 제가 파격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cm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뒷잎장부터 붉게 물드는 아주 예쁜 아이. 자, 이번에 이 계절에만 아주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는데 4만원에 보내드렸었어요. 20%를 할인하면 32,000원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 아이를 더 할인, 30% 할인해서 28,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 하나밖에 안 남았으니까 28,000원에 데려가실 분 얼른 데려가세요. 자, 여기 레드 환타지아가 있어요. 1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군생으로 얘도 빨갛게 물드는 아이. 하지만 얘는 빨갛게 물들면 다져지면서 이제 피멍이 드는 아이예요. 체리 환타지아는 빨갛게 물들지만 피멍으로 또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 얘도 이렇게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원래는 15,000원이에요. 그렇지만 얘를 제가 10,000원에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데려가세요. 지금 15,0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되겠고, 트윈베리가 있습니다. 트윈베리가 이렇게 오므리고 있어요. 얘가 지금 물 고파서 그래요. 여러분 데려가셔서 이런 거는 분갈이 해주시면 돼요. 피트머스에 심겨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피트머스에 심겨져 있는 아이들, 여기 지금 실뿌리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자, 요거를 피트머스는 다 털어주셔야 돼요. 털어주신 다음에 자, 분갈이 해주셔도 되는데 지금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잖아요. 원래는 8,000원이에요. 베리 종류가 가격이 좀 있어요. 그러면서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얘는 제가 얘를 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00원에 데려가셔서 이제 자구 나오니까 군생 만들어 보시고, 그리고 이 아이의 물든 모습으로 힐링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오므리고 있지만 얘가 이제 활짝 필 거예요. 그랬을 때는 큰 얼굴을 보여주면서 진짜 완전 예쁜 얼굴을 보여줄 겁니다. 자, 이 아이를 5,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원래는 8,000원입니다. 골드 젤리 군생이 있어요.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어주고 있으면서 12cm 화분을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얘가 엄마였나봐요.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있어요. 자구만 지금 몇 개냐고요? 자구만 7개라서 한 8두 정도 되어 보이는데 요런 아이들도 있고 요런 아이들도 있기는 해요. 얘가 제일 풍성하긴 하네요. 원래 가격이 25,000원이었습니다. 골드색으로 물드는 거 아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아이를 2만원도 아닌 18,000원에 세 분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를 기준으로 한 게 아니라 이 아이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가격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것만 원하시면 돼요. 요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제일 먼저 구매하시는 분 요거 데려가실 수 있겠지만 이렇게 세 분만 데려가시면서 요 아이를 기준으로 해서 18,000원에 데려가세요.
자, 레몬로즈 금도 있습니다. 레몬로즈 금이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 여름에도 이렇게 아주 그냥 깨끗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어요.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여름에 키우기가 참 수월하고 이뻐요. 물이 빠져주지도 않고 물 빠져줘도 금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얼마나 이쁘냐고요. 얘가 가을에 물 뜨면 이제 핑크빛이 조금 올라오는데요. 그냥 이 모습으로도 그냥 안구정화가 되고 마음까지 깨끗해지는 그런 느낌이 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사이즈가 너무나 좋습니다. 여기 지금 자구까지 다 포함해서 한 18cm 정도는 될 것 같아요. 큰 얼굴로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있는 자연군생을 이루고 있는 아이입니다. 25,000원에 보내드렸는데요. 얘를 18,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요게 다예요. 수량 많지 않으니까 서둘러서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로즈킨 금이 있습니다. 얘는 또 많지가 않아요. 얘는 수량이 3개밖에 없어요. 2만원에 보내드렸죠. 15cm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어요. 로즈킨 금도 보라색으로 물든 아이예요. 밝은 보라색, 핑크 보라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얘는 2만원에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14,000원에 데려가세요. 오늘만 제가 14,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턱시판 철화가 있습니다. 턱시판 철화가 18cm 화분에 심겨져 있어서 요게 저는 보자마자 이 아이를 데려갔어요. 빨갛게 물드는 아이라고 말씀드렸죠. 여름에 이 아이가 조금 걱정되시는 분이시라면 괜찮아요. 지금 잘 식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른 데 옮길 생각 하지 마시고요. 여기서 그냥 달달 달고 오시면 되는데 아주 새빨갛게 물든 아이, 얘가 물들면 얼마나 이쁜지 몰라. 이 철화가 엮여져 있는 게. 그리고 중간중간에 쌩얼이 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네들이 또 다져지면 빨간색으로 너무너무 예쁜 아이. 그래서 저는 이 아이의 물든 모습을 알기 때문에 보자마자 데려갔습니다. 얘를 25,000원에 보내드렸어요. 2만원이 아닌 18,000원에 오늘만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수량 6개밖에 없으니까요. 6분만 내려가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 핑크베라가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이 아이 10,000원에 보내드렸던 아이입니다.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이 아이만 봐도 6두 정도 되어 보이죠? 전부 다 이렇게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 제가 이 아이를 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핑크베라는 핑크색으로 물든 아주 예쁜 아이예요. 지금은 그렇게 예뻐 보이지 않지만 얘가 물들었을 때는 진짜 예쁜 아이. 자, 핑크색이면 다 예쁘잖아요. 사랑스럽고. 자, 6,000원에 보내드릴 때 데려가세요. 자, 이 아이는 홍영금입니다. 마리드금하고 많이 닮았죠. 하지만 자연군생으로 홍영금이라고 해서 마리드금보다 훨씬 가격이 있는 아이예요. 지금은 그렇게 금기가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가을 돼야지 이 아이의 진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꿀벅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18cm 화분에 심겨져 있는 멋진 아이인데요. 얘 원래 5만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4만원도 아닌 38,000원에 이번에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 지금 데려가셔서 여름에는 잠재워주시고 가을에 얼마나 예쁘게 물드는지 여러분 지금 이 가격으로 데려가시는 거 진짜 상상도 못할 정도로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얼른 데려가세요. 자, 마지막으로 여기 누다가 묵은둥이가 있어요. 묵은둥이 많이 찾으셔가지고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시켜드렸는데 18cm 화분을 가득 채우고 넘치고 있으면서 지금 놀놀하게 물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가을 되면은 아주 투명한 빨간색으로 물드는 진짜 예쁜 아이라는 거. 그래서 젤리처럼 물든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구 나오는 모습이 정말 특이하고 예쁘지 않나요? 요렇게 물드는 아이가 누다입니다. 자, 이 아이를 얼마에 드리냐? 얘는 25,000원이잖아요. 오늘만 18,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 묵은동이기 때문에요. 요런 아이들 이렇게 착하게 보내드릴 때 빨리 데려가셔야 돼요. 자, 다른 데서는 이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가 없으십니다. 자, 18,000원에 제가 몇 퍼센트라고 말씀 안 드렸죠? 아주 파격적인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얘도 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큰 대품 사이즈를 키우시고 싶으셨다 하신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지금 서둘러서 데려가세요. 자, 요 아이까지 해서 오늘 해다육이에서 준비한 아이들 전부 소개시켜드렸는데 20%에서 많게는 40%까지 제가 할인해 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핫한 먼로초라를 착하게 데려가셔서 크게 한번 키워보시고요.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으니까 데려가셔서 잘 키우신 다음에 재테크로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지만요, 여러분 이렇게 더운 날씨에 다육이 가격이 최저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득템하셔서 잘 키우시면 가을에 아주 예쁜 모습으로 힐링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데려가세요, 여러분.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착한 아이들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날마다 다육이 키우면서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